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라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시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오전에 파주에 있는 평화누리 공원에서 한반도 평화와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한 기도회가 열렸죠. 많은 분들이 이제 먼 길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이제 참여하셨고, 또 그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또 온라인으로 함께 기도하셨는데, 기도의 능력을 믿음으로 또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전에 이어서 오늘 밤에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좀 합심해서 집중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그러면 생각나는 성경 인물이 느헤미야입니다. 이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알기 위해서 이제 시대적인 배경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됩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함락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되죠. 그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을 함락한 바사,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명령으로 이제 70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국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게 돼요. 세 차례에 걸쳐서 귀환을 하게 되는데 이 느헤미야는 3차 귀환을 이끌었던 그런 인물입니다. 느헤미야의 직업은 바사 왕의 술관원이었습니다. 그 왕의 곁에서 국정을 함께 논의하고 왕하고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던 그런 위치에 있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러한 왕의 술관원으로 편안하게 살 수 있었지만 자신의 조국으로 달려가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부흥과 개혁을 이끌게 됩니다. 오늘 본문 느헤미야 1장은 느헤미야의 기도예요. 첫째로 느헤미야의 기도는 민족의 아픔을 끌어안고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어느 날 자기 조국의 소식을 듣게 돼요. 오늘 본문 3절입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그 유다 백성들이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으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는데 이제 두 번에 걸쳐서 귀환을 한 거예요. 근데 돌아간 그 백성들이 주변에 있는 이방 민족들에게 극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서 힘든 생활을 했던 그 동족들이 이제 자유다 하면서 고국으로 돌아갔는데 그 주변에 있는 민족들로부터 환난을 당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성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에 타버렸다. 방어력을 완전히 상실했다는 의미죠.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오늘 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느헤미야는 그 소식을 듣고 울면서 슬퍼합니다.
나는 왕궁에서 편하게 지내고 있는데 나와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한 것이 아니라 동족들의 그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그대로 느낀 거예요. 그래서 슬퍼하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슬퍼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안타까운 소식을 들을 때가 있죠. 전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있다는 소식, 얼마나 안타까운 소식입니까? 이 나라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보고, 또 우리 주위의 사람들이 병에 걸려서 몸이 아프고 사업이 힘들고 자식들이 속을 썩이고 이런저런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참 마음이 안타까워요. 마음이 아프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안타까운 문제 가운데 역사하시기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 할 수 있죠. 기도만 하면 되나요? 물론 기도만 하면 안 되죠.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해야죠. 하지만 기도는 꼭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도 기도만 하지 않았어요. 기도하고 나서 조국으로 달려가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합니다. 그런데 왕의 술관원이 왕의 곁을 떠나서 오랜 시간 그렇게 한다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제가 고국으로 돌아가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것을 왕이 허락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는 많은 목재가 필요한데 그 목재를 왕이 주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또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공문이 필요하니까 왕이 그것도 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왕에게 청했을 때에 왕이 기꺼이 허락을 해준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죠. 느헤미야 2장 8절입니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여러분, 이와 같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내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기도한 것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느헤미야가 훌륭한 게 뭐예요? 왕궁에서 살고 있었어요. 일을 하고 있었어요. 남부러울 것이 없어요. 왕의 곁에서 국정을 논의하고 왕의 신하로서 일을 한다는 것은 특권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국의 소식을 듣고 슬퍼하면서 기도했고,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고국으로 돌아가서 힘든 일이었지만 백성들과 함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힘썼다는 것이죠. 왜? 동족들의 아픔이 곧 자신의 아픔이었기 때문에. 초등학교 5학년 학생이요, 아이가 소나기로 삼행시 지은 것을 보았습니다. 소나기, 소, 소방차가 불을 끈다. 나는 재밌게 구경했다. 기, 기절할 뻔했다. 우리 집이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나라의 가슴 아픈 상황, 또 우리 주위의 누군가의 힘든 상황을 불구경하듯이 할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주님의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예요. 내 옆에 누군가가 아프면 나도 아픈 거예요. 내 옆에 누군가가 힘들면 나도 힘든 거예요. 우리는 몸이기 때문에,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여러분, 나라가 힘들면 우리도 힘든 거예요. 우리는 이 나라 백성이기 때문이죠. 이 나라의 미래가 어두우면 우리 자녀들의 미래도 어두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 주위의 누군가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선하신 손으로 그를 도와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선하신 손이, 능하신 손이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둘째로 느헤미야의 기도는 절망할 때 나오는 갈망하는 기도였습니다. 오늘 4절 말씀 보세요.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느헤미야는 울면서 기도했고요, 슬퍼하면서 기도했고요, 금식하면서 기도했습니다. 간절함이죠. 간절함. 이 간절함이 어디서 나옵니까? 시편 34편 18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야훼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마음이 상한 자, 마음이 깨어진 사람, 마음이 아픈 사람, 슬픈 사람. 여러분, 절망할 때 갈망하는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절망하셨나요? 힘든 일이 있으신가요? 하나님 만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신다는 거예요. 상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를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시고 만나 주신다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간절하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간절함이죠. 우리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간절한 기도를 드리셨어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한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의 구원을 위해서 간절한 중보 기도를 드렸고요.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에서 손바닥만한 구름이 떠오를 때까지 7번이나 진액을 쏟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한나는 자녀를 주시기를 간절하게 기도했고요. 다윗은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왕궁을 떠나서 도망을 갈 때 간절한 기도를 드리죠. 내가 나의 목소리로 야훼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간절한 기도를 드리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아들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절망한 거죠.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뿐이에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나의 목소리로 야훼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솔로몬도 1000번제를 드림으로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은 것이죠. 여러분, 응답받는 기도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우리는 응답받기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능력 있는 주의 종, 능력 있는 성도는 간절한 기도를 올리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 조용기 목사님 이제 떠나신 지 일주기가 돼서 세미나도 열리고 또 책도 나오고 하는데, 우리 조용기 목사님으로부터 많은 것 배울 수 있고 연구할 것 많이 있지만 빼놓을 수 없는 게 기도 아닙니까? 그분의 기도. 설교 한 편을 위해서 맹렬하게 드리는 기도. 세계 선교를 위해서 간절하게 드리는 기도. 병든 자를 위해서 자신의 아픔처럼 끌어안고 드리는 그 기도가 우리 조용기 목사님의 평생의 사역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날마다 1시간, 3시간 기도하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분은 평생 그것을 실천한 것이죠. 제가 참 인상 깊게 보는 사진 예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죠, 여러분. 저는 이 사진 볼 때마다 참 인상 깊어요. 우리나라 어렵던 시절 그 어머니가 저 아이들, 옛날에 또 애들 얼마나 많이 낳았습니까? 하나는 <laughs> 등에 업고 또 하나는 저 옆에 앉혀놓고, 여러분 저 옆에 앉아있고 등에 업혀 있는 아이가 저와 여러분 아니겠어요? 우리 부모 세대에 간절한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만큼 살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복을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 간절한 기도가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세우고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 기도의 열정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마시고 다시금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혹시나 내 안에 기도의 열정이 식어지지는 않았는가 점검하시고 여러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한 기도입니다. 셋째로 느헤미야의 기도는 지속적으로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오늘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주야로 기도하오며. 지속적으로 기도한 거예요. 한 번 기도하고 끝난 게 아니죠. 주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마귀는 우리의 기도를 포기하게 만들어요. 야, 거봐, 안 되잖아. 힘 빼지 마라. 소용없다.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끝까지 기도해야 돼요. 오늘도 그 기도회 때, 오전에 기도회 때 어느 외국 목사님, 아마 첫 번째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 같은데, 젊은 목사님이 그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에서 그 7번 구름이 떠오를 때까지 다시 가라, 다시 가라, 본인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그 종의 모습을 재현을 하면서 말씀을 전하셨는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름이 떠오를 때까지, 응답이 임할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사인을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방법으로 응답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끝나기 전에는 끝난 게 아니에요. 포기할 때 끝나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는 고아의 아버지 조지 뮬러 목사님은 그 5명의 친구의 구원을 위해서 52년 동안 기도했잖아요. 그 마지막 친구는 조지 뮬러 목사님의 장례식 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어요. 그 한 명의 친구의 구원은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지만 하나님께서 그 친구까지 구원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것 없고 귀에 들리는 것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 내가 지금은 그 응답의 열매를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여러분, 자녀를 위한 기도가 그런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이 기대하는 만큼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어떤 모습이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기도가 여러분의 자녀를 믿음 위에 굳건히 세우고 그 믿음으로 어려움을 이겨나가게 하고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나라 여러 가지 낙심될 만한 모습들이 있죠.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우리나라 역사를 통해서 그러했듯이 어려운 때에 그 일제강점기 때 또 한국 전쟁 당시에도 믿음의 백성들이 간절한 기도를 올림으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신 것처럼 오늘날도 이 땅에 세우신 교회들이 온전한 믿음으로 간절하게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리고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속적으로 기도하십시오. 예전에 제가 산에 올라가는데 오랜만에 등산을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막 숨이 턱에 차오른다 그러잖아요. 막 이러면서 이제 올라가는데 옆에 올라가는 아주머니들이 막 깔깔거리면서 얘기를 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나는 이러고 올라가는데 나보다 나이가 많은 아줌마들이 막 깔깔거리면서 얘기하면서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충격받았어요. 나의 체력이 저질 체력이 되었구나. 그 아주머니들은 자주 올라가시는 분들이에요. 자주 올라가시는. 지속적으로 등산을 하니까 막 얘기하면서 올라가는데 저는 가끔 가니까 헤거리면서 올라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세계에도 마찬가지예요. 지속하는 것이 능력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야 돼요. 그럴 때 영적인 근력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우리가 인생길에서 만나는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걸음이 당신을 멀리 데려다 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당신은 계속 걸어야 합니다. 한마디 말로 하나님을 설명할 수 없다 해도 당신은 계속 말해야 합니다. 한 인치가 당신을 크게 자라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은 계속 자라가야 합니다. 하나의 행동이 모든 것을 이룰 수 없다 해도 당신은 계속 행해야 합니다. 한 번의 기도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해도 당신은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이 밤에 여러분들이 드리는 기도가 소중합니다. 왜? 전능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고통 가운데 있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또 우리에게 있는 이런저런 문제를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으로 응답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의 기도가 너무나 귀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너무나 귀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 주셔서 그 믿음으로 간절한 기도를 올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기도하다가 포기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지속적으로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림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은혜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저희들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하늘 문을 여는 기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